오늘은 월트 디즈니 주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으로 보시면 2015년 말부터 쭉 상승하던 흐름이 코로나19로 인해 하락하여 현재 2015년 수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고점 대비 약 30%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상장 이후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우상향 흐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융위기 이후 상승 기조와 2019년 급등한 차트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월트 디즈니 시가총액 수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트 디즈니 시가총액은 1925억 달러, 원화로 228조 원을 넘는 수준의 시가총액으로 미국 시장에서도 높은 수준의 시총을 보이며 쉐브론, 맥도날드, IBM보다도 시총이 큰 회사입니다. 디즈니는 1990년대부터 공격적 M&A를 해왔는데요. 특히 2005년 밥 아이거가 CEO로 부임한 이후 더욱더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해오고 있습니다. 2006년 1월 픽사 애니메이션을 74억 달러에 인수하였고 2009년 8월에는 40억 달러의 마블 코믹스를 인수하였습니다. 그리고 2017년에는 20세기 폭스를 인수하여 거대 컨텐츠 공유 기업 저작권의 황제 디즈니가 탄생하였습니다. 2017년 이후 계속적으로 애플의 디즈니 인수설이 돌고 있는데요. 애플은 부정하고 있지만 만약 그렇게 된다면 디즈니 주가는 매우 흥미로워지겠네요. 다음으로 디즈니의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2017년 18년부터 2019년까지 매출은 지속적으로 증가하였고 2019년 매출 총이익률이 38.72%, 영업이익률은 18.28%로 코로나 이전까지 매출과 이익에서 상승 흐름을 보이며 주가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추가적으로 배당을 보시면 반기 배당을 하고 있는데요. 반기 0.88달러씩 연이면 약 1.76달러로 약 1.73% 정도의 배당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주 구성은 2018년 6월 기준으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6.94%로 1위였지만 현재 뱅가드가 7.43%로 1위로 올라왔고 2018년 3위였던 블랙록이 6.22%로 두 번째로 높은 지분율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디즈니 매출 구성을 보겠습니다. 디즈니는 마블, 픽사 스토리 등 영화, 음악 매출, 즉 스튜디오 매출이 15%를 차지하고 DTC 매출인 훌루, 디즈니 플러스 등 OTT를 통한 매출이 13%입니다. ESPN, ABC 등 방송 케이블의 미디어 네트워크는 매출의 35% 비중이고 디즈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디즈니랜드 등 테마파크와 그 관련 제품 매출이 37%를 차지합니다. 매출 비중에서도 보듯이 코로나로 인해 테마파크 폐장, 영화 개봉 연기, 스포츠 중계 중단 등 디즈니의 주요 매출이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보시는 차트처럼 코로나 발생 이후 디즈니 주가도 곤두박질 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즈니가 괜찮아 보이는 이유는 이미 코로나 영향을 반영한 것처럼 보이는 주가와 바로 작년 말 론칭한 디즈니 플러스 때문입니다. 론칭 5개월 만에 5천만 명의 구독자를 달성하였는데요. 이는 넷플릭스가 사업 7년 만에 달성한 회원수입니다. 또한 컨텐츠 제작비 역시 2019년 기준으로 디즈니는 넷플릭스 2배를 지출하며 작품 퀄리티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오른쪽 표를 보시면 빨간색은 이미 넷플릭스를 이탈 혹은 이탈 예정인 것들인데요. 넷플릭스는 주요 인기 작품들을 다수 잃을 위기에 놓인 거죠. 한편 넷플릭스와 더불어 디즈니 플러스의 경쟁자가 대기 중인데요. 왕좌의 게임, 섹스앤더시티 등으로 유명한 HBO가 5월 HBO 맥스란 이름으로 OTT 론칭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넷플릭스에 비해 디즈니 플러스는 영향이 적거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이유는 HBO 맥스의 스트리밍 비용이 15달러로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용 컨텐츠도 디즈니 플러스와는 괴리가 있지 않을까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들을 정리해보면 넷플릭스의 주가는 최근 급등하여 시가총액이 192조 4,667억 원이고 디즈니는 228조 7,599억 원의 시총으로 겨우 1.2배 차이밖에 안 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2019년 매출은 디즈니가 약 695억 달러, 넷플릭스가 약 201억 달러로 무려 3.5배 차이, 넷플릭스는 비싸도 너무 비쌉니다. PER만 봐도 넷플릭스는 109로 아마존, 구글보다도 높습니다. 디즈니는 비록 코로나 때문에 직접적인 매출 타격 우려로 주가가 하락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스트리밍 비용과 고퀄리티의 컨텐츠로 디즈니 플러스가 지금과 같은 속도로 확장된다면 지금의 넷플릭스 자리에 향후 디즈니가 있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측해 보겠습니다. 이상 왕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